체중 감량 여정에 도움이 되는 음료를 찾고 계신가요? 체중을 조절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자연이 제공하는 해답, 체중 감량 음료 TOP 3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음료는 레몬 워터입니다. 레몬에 함유된 비타민 C와 소화 촉진 성분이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독소 배출을 돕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레몬 워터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소화 시스템이 활성화되어 체중 감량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두 번째로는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포만감을 주는 녹차입니다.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은 지방 연소를 촉진하며 특히 복부 지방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하루에 두세 잔의 녹차를 마시면 체중 감량과 함께 전반적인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식이섬유가 풍부한 아마씨 스무디를 추천합니다. 아마씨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어 무의식적인 간식 섭취를 줄여줍니다. 또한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아침 식사 대신 아마씨 스무디를 섭취해보세요. 건강한 체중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음료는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는 여러분의 새로운 친구가 될 것입니다. 꾸준한 운동과 함께 이 음료들을 섭취한다면 여러분의 다이어트 목표 달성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자연에서 얻은 이 음료들로 건강하게 체중을 관리해보세요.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